엘리아는 광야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영적 회복을 경험해요. 그리고 그는 회복한 이후에 무려 40일을 걸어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섭니다. 모세를 만나주셨고 그에게 사명을 주셨던 곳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체결하시고 10계명을 주시고 율법을 주셨던 곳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구멍을 내주신 동굴이었어요. 그곳에서 엘리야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때까지 머물기로 작정했던 것입니다. 왜입니까? 엘리야는 하나님 만나고 싶었어요. 하나님 너무 만나고 싶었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본문의 엘리야처럼 하나님을 간절히 만나고 싶어하는 사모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산에 서면, 이 시대 영적 호렙산인 기록된 성경 말씀 안으로 들어가면 우리 안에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어요. 어떤 은혜가 임합니까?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이 들려지는 것입니다. 내면의 음성이에요. 작고 조용한 음성이지만 우리의 마음에 평안을 주는 음성이에요. 우리의 마음에 부드러운 음성으로, 여러분의 마음의 감동으로 하나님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엘리야와 같이 우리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면, 말씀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우리 안에 어떤 은혜가 부어지는지 아십니까? 바로 내가 갖고 있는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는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반드시 주신다 약속하신 겁니다. 여러분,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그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엘리야처럼 말씀 앞에, 말씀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응답하세요. 가르쳐 주세요. 보이지 않는 길 보여주십니다. 사막 같은 곳이라 할지라도 강을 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늘 임재하시는 이 시대 영적 호렙산, 기록된 하나님의 성경 말씀 안으로 들어가서 세미한 음성을 듣고 문제의 답을 얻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